망했네. 할 거 없네. 미친놈 마냥 지금부터 섭외를 돌아다니는 거 어떨까? 이십오일날 방송기획, 이십이일날 섭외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네. 어, 여보시오.
안녕하세요.
그 물어볼 게 있네.
뭐죠?
오늘이 이십이일이잖아?
어, 네.
근데 일정표를 못 짜서 방송 키고 일정표 짜고 있는 중이네. 어, 일정표를 짜니까 이십오일날 할 게 없는 거야.
오, 계획 없이 사는 삶.
지금부터 섭외를 해보려고 해.
멋있다. 아니, 왜 대감님, 아니, 나 바뀌지 참.
<laughs>
왜 당신은 이십오 일에 <laughs>
어, 허용하겠네. 위장 신분이 필요하니 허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십오 일에 아무것도 없어요?
보관이 살다 보니까 까먹었네.
네. 아, 나돈데.
이제부터 우리 한번 성탄절 낙수 빨아보게 캐럴 노래방 어떠?
전 좋아요.
그리고 하나 더 있어. 성탄절의 유래? 그걸 스님한테 물어보는 거야.
그쪽에서 태어나신 게 아니지 않아요?
옆집이니까 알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왜 이렇게 시끄럽지? 하고 문 열어보니까 누 태어난 거 아니오.
하긴 먼저 태어나시긴 하셨으니까.
그러면서 하는 김에 캐롤도 가르쳐주는 거야. 몰래 스님들이 전문적인 노래를 배워. 이 차 전직 중에서 바드 스님이 있어요.
헐, 멋있다. 그 스님이 받으세요?
아니 모르지. 바드로 만들어주는 거지 우리가.
아, 예? 성탄절 노래를?
거룩한 주님 오셨네 이런 거 알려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런가?
어, 거룩한 밤, 고요한 밤 할 생각 있는가?
어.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좋네요.
아, 그럼 뭘 하든 한다는 거지 이십오일날.
네. 비워놔서 아무것도 없어요, 저도.
그래 그래. 왜 성탄절 전날만 호들갑을 떨어? 성탄절이 더 중요한 거 아니오?
그러네.
와, 너 태어나기 하루 전이라면서? 근데 태어날 땐 아무도 박수 안 쳐줘.
어, 진짜 서운하겠다, 그거. 신나는 분위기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되도록이면 부를 수 있을 만큼 많이 불러야 되니까 제 친구들한테도 싹 다 초대장 돌려볼게요.
다 불러 다 불러. 나랑 자네의 기획을 위해서 모두 협력해야 될 의무가 있어.
예, 예, 예. 저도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연락 좀 돌려보게. 나는 방금 전에 말한 두 가지 기회, 캐롤 노래방이랑 스님한테 성탄절 배우기, 둘 중에 뭐가 되는지 이제부터 연락을 한번 <laughs> 돌려보도록 하겠네.
진짜 어지럽다.
좋소이다 좋소이다. 고맙네. 또 연락 왔다.
무슨 일이시죠?
아유, 누보도령 오랜만이세. 그간 잘 지내셨는가?
노보 도령이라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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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laughs> 스승님, 그간 강령하셨사옵니까?
스승님 해봐요. 스승님. 그래 그래.
그 혹시 이십오일날 특별히 하시는 것이 있사오신지?
뭐 따로 뭐 할 건 없을 것 같긴 해요.
야, 이런 누보도령을 위해서 준비한 것이 있사옵니다.
아, 뭔데 뭔데?
도관이 이번 주 일정표를 짰는데 성탄절이 끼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오일날 계획이 없어가지고 지금부터 섭외를 해보려고 하고.
예? <laughs> 아니 연말 지금 이제 섭외를 한다고요?
그렇소. 지금 방송 키면서 섭외 중인데. 첫 번째, 캐롤 노래방.
오, 캐롤 노래방.
이십오일 캐롤 노래방에서 이오몽 소절을 지금 섭외했고,
아, 오봉님 또 든든하지.
두 번째는 스님한테 성탄절 배우기.
저는 전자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성탄절에 할 것들이 좀 생겼는데 가입하고 싶으신 기획이 있으신지,
첫 번째 거가 메이드가 된다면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오겠습니다. 캐럴은 밤새도록 불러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다른 기획은 좋은 거 있겠습니까?
섭외만 하는 게 아니라 본인 컨텐츠 지금 날먹하려고 사람들 불러.
<laughs> 뭔 소리야? 어허! 내 방송 화면을 보면 그런 말을 못할 것이오.
이 사람이 장난하나.
일정표까지 띄워두면서 열심히 방송 않소이까?
안 그래도 지금 사람 섭외하기도 힘들 텐데.
진실로 깊은 친구라 함은 어느 순간에서도 와주고 그의 벗이 되는 것이다라는 얘기가 있는 것인데 이게 중요한 내용이지 않겠소이까?
이럴 때만 친구지. 이럴 때만 친구지. 대감님이 불러주면 언제든지 올 순 있지.
그렇구려. 그러면 이제부터 노래방 할 거면 좀 그래도 내용이 필요하지 않겠소이까?
이제부터가 계열반.
어.
몇 명 더 부를 수 있죠. 캐럴 이런 거면 부쿠키도 괜찮고.
아, 뭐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는데 뭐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이제 걔 진짜 개양아치.
자, 지금부터 부쿠키한테 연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통화 가능하다고.
아, 가능하네.
와, 축하드려요.
아 깜짝아. 아 제발. 아.
야, 오늘 특별 손님으로 당첨되셨소이다.
제가요?
향아치와 함께하는 깜짝 일정짜기 이번 특별 손님으로 아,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와. 향아치는 지금 간절하다.
이번 주에 뭐가 끼어 있소이까? 성탄절이 끼어있다. 부쿠키 소저의 굉장한 답변을 들었는데 그 열심히 살다 보니까 이번 주에 성탄절이 끼어있는 걸 깜빡해가지고 일정표를 짜고 있소이다.
아 뭐 생각할 시간도 안 주네.
삼 일 전인데.
어 삼 일 전인데?
그래서 지금
예.
<laughs>
이십이일인 걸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성탄절 기획을 섭외 중이다.
얘는 왜 있어요, 김누보는?
소관이 아 어찌하는가 하면서 발을 동동 굴리고 있는데 누보 도령이 눈물을 흘리면서 걱정하지 마라, 함께하는 것이 벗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해줘가지고
그래, 걱정하지 말거라.
눈물 흘리면서 함께하는 것이 벗 아니냐고 한 건 향대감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부쿠키 소저를 위해서 특별 제안 한번 드리고자 하는데 듣는데 문제 없으시겠소이까?
음. 문제 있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불편함을 드려요. 참으로 죄송하지만 진행사항이 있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에이알에스 같아. <laughs>
성탄절 하면 생각나는 것들. 야, 맞소이다. 캐롤일세.
소통이 안 돼요.
이런 즐거운 날에 노래를 같이 부르면 얼마나 좋을까?
어.
이십오일 날 단 하루 캐롤 노래방을 하면 어떨까?
야. 그래요. 잘 구해 봐요. 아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그럼 그렇게 말을 해야지 왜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 말해.
그렇소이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런 특별한 자리에 부쿠키 소저가 참여할 수 있도록 마련을 하게 되었는데 들어오게 되면은 맞춰볼 생각이요.
<laughs> 근데 몇 신데요?
아, 지금 정해진 게 하나도 없구나.
아.
<laughs>
정해진 거는 그것뿐이구나. 간절함.
그, 그, 그렇소이다.
<laughs> 그럴까 말까.
함께 하시겠소이까?
와, 잘 참네.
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간절한 건 넌데 간절한 건 넌데.
그런 건 아니고. 어.
<laughs> 할게요.
아, 혹시 다른 상품도 조금 관심이 있으신지 <laughs> 궁금하오.
어 그래요? 한번 온 김에 둘러볼까요?
오, 야, 따끈따끈하게 가져온 것이 있는데 스님한테 성탄절 배우기.
뭐가 있나요?
<laughs> 막상 섭외 당사자인 불법 스님도 모르고 있다는 점.
응. 그게 무슨 소리야?
아, 뭐라고?
지금, <laughs> 지금
<laughs>
진짜?
섭외 실패 시에는 이 계획은 자동으로 날아가는 걸로.
이 사람 진짜 개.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향아치 아니고 양아치 맞네.
<laughs> 자, 말씀드리는 그 순간 불법 스님한테 디코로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계시오. 혹시 방송 중인데 통화 <laughs> 괜찮으시오?
이제 보내는 거야?
나도 좀 찾아야 될 게 있을 것 같은데. 똑똑 향대감 양심 계시오?
아,
저 이제 딱 가면 돼요 그러면?
아, 아, 아,
가라 말라고.
또 꺼지라고?
가라고.
가, 가라고.
가라고.
오케이.
아 어 예.
아, 감사드려요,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대감 화이팅.
예.
아.
예.
이십오 일 날 봐요.
후. 일단 캐롤 노래방 확정. 어? 가능하다고. 정신 못 차리게 빨리 섭외하고 그래야 된단 말이지. 나 인격 교체. 난 성불이다. 난 성불이다. 되네.
안녕하세요.
아유, 스님 오랜만입니다. 방송을 마친 키신 것이옵니까?
네, 맞습니다.
역시 항상 백성들과 함께하는 큰 스님이시니 옆에서 설법만 들어도 기쁠 따름이옵니다. 다름이 아니라
자, 잠시만요. 오늘따라 유독 혀에 참기름이라도 바르신 것 같습니다. 원래 이러셨던 분이 아닌 것 같은데.
마치 내 오래된 벗을 만나고 형제를 만나는 것 같이 즐거운 마음으로 그저 얘기를 나누고 싶은 것뿐입니다.
그렇군요. 어디 한번 말씀해 보시죠.
혹시 이십오일 날 뭔가 하는 것이 있으실지 궁금하오.
이 이십오 일이 저희한테는 아무 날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새 사람들은 그 날에 뭔가 대단한 의미를 부여하는 듯 해가지고 특별한 날을 즐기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독거인 집합소를 열 예정이거든요.
아, 그러면 일정이 혹시 있다는 말씀이시겠소?
일정은 있는데요. 일정은 없습니다.
아유,
뭔가를 하긴 할 건데 아직 정해진 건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아, 소관이 너무 마음이 아프 스님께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시는데 어찌 함께하는 이들이 없단 말이오.
그날 혹시 뭘 함께 하시려는 겁니까? 그러면 대단히 환영이죠.
아이, 그런, 우리들한테는 아무 일도 아니지만 성탄절이라고 백성들이 많이 즐기는 날이지 않습니까? 이 성탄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면 어떨까?
뭔가를 배운다는 거는 스승을 모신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소, 그렇소. 스승을 섭외할 생각이요. 선생을 섭외할 생각. 스님이 선생이 되면 돼요.
에?
스님이 성탄절을 백성들한테 알려주는 건 어떠하시오?
범블비들 사이에서 나온 말이 우리 둘 다 알고 있는 터번쟁이가 그거에 더 가깝지 않나. 그 사람은 최소한 모시는 분이라도 같잖아요.
아, 어? 맞네? 근데 이단이지 않소?
일 단이든 이 단이든 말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놈의 혓바닥이 간사해가지고 피해를 본 자가 한둘이 아니라고 하던데, 소관이 알기론 스님께서도 피해자 중 한 명이라고 하던데,
원래 당할 때는 같이 당해야 됩니다. 혼자 당하면 억울하거든요.
초대를 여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뚫도령.
간품 줍쇼. 구세군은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압둘도령 잘 지내셨소이까?
대감님 덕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다름이 아니라 압둘도령의 힘이 필요해서
와, 어떤 계략일까 너무 너무 궁금하다. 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크리스마스 이브 때 유교경전 에이에스엠알로 기부방송을 하실 예정이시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성탄절 전날에 공부한 친구 압둘이 제일 똑똑하지 않겠소이까? 우리 셋 중에서.
어, 예.
그래서 성탄절에 대해서 수업을 하는 건 어떠하시겠소이까?
앞뒤 맥락이 일도 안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법은 없으신.
내가 그러면은 잘못 파악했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소이다. 경전이라 함이 종교의 맥락들이 적힌 책 아니겠소이까?
그렇죠.
크리스마스 이브가 종교를 기념하는 날이 맞소이까?
그렇죠.
그러면 종교를 공부하는 것 아니요? 그러하니 우리 셋 중에서 가장 성탄절에 능숙한 이다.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향대감님이 저한테 계략을 꾸미시는 것 같길래 혼자 하기 아까워가지고.
그게 얼마나 훌륭한 기회인지 그 소관이 봤을 땐 괜찮을 듯하온데.
와, 너무 즐겁다.
원래는 신부님을 진짜 데리고 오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다 바빠서.
아, 잠깐만, 진짜요? <laughs>
이십오일날 혹시 언제 시간이 되는지.
아.
뒤에는 캐롤 노래방 해야 되니까 낮방에 할 거고.
네, 노래방을 한다고요?
아이, 그럼 그럼.
자, 잠시만요. 이십오 일에 저희가 공식적으로 하는 건 없는데요. 사찰에 개인적으로 하는 게 있을 수 있어서 저는 확인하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정 안 되면 아침에 하면 되지. 배움을 구하는데 시간이 중요하겠소이까. 공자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소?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고.
놀아.
잠깐만, 캐롤 할 때 돌아가시는 겁니까?
대감과 고얀 놈들과 스님과 범블비들을 위해서 최고로 훌륭한 강의를 짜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식을 우리만 알면 좀 슬프지 않겠소?
아직 끝나지 않은 음모?
음모라니 교수님, 걱정하지 마시오. 아, 어, 다름이 아니라 지금 급한 일이 있어서 물러나야 될 예정이요.
와, 자기 할 말 하고 튀었어.
와,
와,
와.
와, 용건 다 봤다고.
아유, 아유, 아유. 고맙네 앞들들이요. 그러면 이만 가보도록 하겠네.
안녕히 가세요.
오늘 불러주셔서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아유, 이십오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아이,
알겠습니다.
예, 나리.
감사드리오, 감사드리오.
아유, 들어가시지요.
성탄절 배우기 이십오일 알차졌는데? 아, 이 정도면 다 짰다.